미국과 한국, 세계 각 지역에서 오늘의 미국 듣고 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ang Hye-shin입니다. 제가 이제 다시 오늘의 미국 정규 방송이 끝나고 진행되는 이 시간에 좀 그림이 잡혔습니다. 아침 오늘의 미국 정규 방송 시간에는 시간도 넉넉하고 총체적으로 미국의 탑 뉴스를 강도 있게 강도를 주고 전해드리고, 그리고 이 시간쯤에는 물론 breaking news라든가 극박한 그런 내용이 있으면 전해드리는데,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의미 있는 좀 묵직한 칼럼이라든가 이런 좀 길게 내다볼 수 있는, 또 지금의 현상을 깊이 있게 파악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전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말하자면 opinion이죠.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opinion은 월스트리트저널의 칼럼니스트가 쓴 글인데, 지금이 미국의 트럼프에게 유리한 무드인가? 항상 대선 때는 어떠한 정치인들에게, 후보에게 유리한 무드가 있는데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유리한 무드인가? 유권자들의 그 같은 무드를 잘 읽는 후보가 읽지 않는 후보에 비해서 훨씬 좀 유리하다는 얘기입니다. 이럴 때 미국 사람들은 트럼프를 원하는가 바이든을 원하는가에 대해서 윌리엄 갤스턴이라는 분입니다. 이분 학자셨고요. 학교에서 정치학도 가르치셨고 지금은 브루킹스 연구소의 어떠한 한 분야의 chairman으로 일하고 계시는데 2006년부터 브루킹스라는 싱크탱크, 보수도 진보도 가장 많이 인용을 하는 <laughs> 그런 미국의 싱크탱크죠. 그래서 구태여 말하자면 한 100을 하면은 53 정도 진보 쪽으로, 그러니까 상당히 본인들은 초당파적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중도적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런 곳에서 일하면서 월스트리트저널에 오늘 쓴 칼럼입니다. 클린턴 행정부 때의 국내 정책의 부보좌관도 지냈습니다. 모든 대선 캠페인은 그 특유의 그 당시 국가의 분위기를 배경으로 하는데 그 분위기를 포착하는 후보가 그렇지 않은 후보보다 유리하다 해서 몇 사람을 예로 듭니다. 1960년에 존 F 케네디라는 젊은 후보는 내가 이 나라를 다시 움직이게 하겠다, 무빙 하겠다 하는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그때는 어떤 시대였냐면 나이 든 세대는 2차 대전도 겪었었고요. 그리고 대공황도 겪어서 그 혼란스러운 시절은 지났었죠. 그리고 나서 아이젠하워의 좀 그 안정 이런 것을 좀 즐기는 시기였고, 그에 비해서 젊은 사람들은 이거 정체돼 있는 거 아니야? 아니란 것 같아. <laughs> 이런 것을 느끼는 시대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존 F 케네디가 이 두 가지를 좀 다 만족시킬 수 있는 신세대, new generation 미국인에 대해서 본인이 또 젊고 하니까 유명하고 자주 모방되기도 하죠. 그 호소력이 바로 신세대 미국인이다.
이런 그 New Generation American 하는 것을 가지고 나왔죠. 이 신세대다 하니까 아이젠하워 때 안정을 느꼈던 그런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리처드 닉슨과 겨뤘죠. 존 F 케네디가. 이 리처드 닉슨은 아이젠하워 아래서 두 번이나 부통령을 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두 번이나 부통령을 했고 존 F 케네디는 아주 젊은 사람이지만 경력이 많지 않은 그런 것들도 새로운 것, 새 세대 미국인 해서 리처드 닉슨을 압도할 만큼 강하다는 것을 증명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24년이 지나서 1984년도에 로널드 레이건 나이도 많았습니다. 그때 재선 캠페인을 할 때는 반대인 거예요. 반대로 이제 어떻게 나왔냐면 이게 바로 로널드 레이건이 재선 때 미국의 캠페인 역사상 가장 효과적인 광고를 낸 사람이잖아요. 우선 레이건 아주 굉장히 연기자였었으니까 배우협회 회장이었으니까 넉넉하고 유머러스하고 사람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주는 음악, 아주 바리톤이 풍부한 이 바리톤 목소리잖아요. 레이건. 미국은 다시 아침이다. Morning을 얘기를 했습니다. 존 F 케네디는 New Generation을 얘기를 했고 morning, 다시 morning이다라고 외치면서 경제가 회복돼서 미국 사람들이 일하러 갈 수 있습니다. 이자율은 1980년 최고였는데 레이건이 대통령 되기 직전에 거기서 반 정도로 떨어져서 사람들은 집을 살 수 있고 미래에 대한 자신감이 있으니까 결혼을 하고 요즘 젊은이들 불안해서 안 한다고 하잖아요. 그런 스토리를 쫙 레이건이 들려주면서 인플레이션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캠페인입니다. 그러면 레이건은 레이건 리더십 아래서 이렇게 미국이 자랑스럽고 더 좋아졌는데, 그리고 이제 킬러 질문이라고 하죠. Killer question이라고 합니다. 이런 때 왜 우리가 과거로 돌아가야지 됩니까? 야, 이렇게 얘기해서 이 광고가 굉장히 효과가 있었죠. 워터게이트 사건 리처드 닉슨 때 있었고 이제 존 F 케네디 이후에 되고 나서요. 인플레이션 엄청났고 카터 때 이란 인질 위기 그런 것. 그리고 그랬는데 그걸 다 극복하고 레이건이 본인이 잘 해놨다. 이 평온한 시대가 있는데 이 평온한 걸 왜 뒤집어야지 되지? 이런 것으로 결국은 월터 먼데일과 겨뤘었잖아요. 월터 먼데일은 지미 카터의 부통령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안 된다 해서 레이건이 아주 현명한 캠페인을 했다는 거죠. 그에 비해서요.
68년으로 돌아가 보면 그때는 이제 존 F 케네디가 암살당하고 린든 비 존슨이 대통령을 했는데, 린든 비 존슨이 이제 깜짝 놀랄 만했죠. 그때 재선에 나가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휴버트 험프리 부통령이었잖아요. 당연히 이제 부통령이 민주당의 후보로 나가서 1968년도에 공약을 합니다. 저는요, 행복의 정치를 펼치겠습니다. 목적이 있는 정치, 기쁨의 정치, 막 joy, happiness 이런 말들을 쓰죠. 그랬는데 1968년도에 이때는 정말 많은 그 commentator들이 미국이라는 나라가 행복을 느끼기엔 좀 이상한 때다, odd하다라고 표현들을 했습니다. 바로 마틴 루터킹 주니어 목사가 3주일 전에 암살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도시에서 막 폭동이 일어났고 베트남에는 아직도 50만 명의 미국인이 있었고 대학교에서는 급진주의자 학생들은 이상을 쫓아가잖아요. 막 시위 엄청 하고 캠퍼스 건물을 점거하고 린든 비 존슨은 총이냐 버터냐 하나를 선택해라. 이건 베트남에서 철수해야지 돼 뭐 이런 것을 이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것을 거부하면서 인플레이션이 엄청 올랐습니다. 몇 년 동안의 아주 급속한 성장, 물가 안정 끝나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험프리, 휴버트 험프리의 캠페인이 뭐 실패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그 핵심은 지금 월스트리트저널 칼럼니스트가 지적한 것처럼 유권자들의 불안정한 마음, 그 무드를 공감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리처드 닉슨에게 져버린 거죠. 한번 닉슨이 존 F 케네디에게 지고 그 뒤는 이기고 대통령이 됐었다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 칼럼니스트는 그 윌리엄 갤스턴이라는 칼럼니스트는 지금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 얘기를 합니다. 요즘 미국의 분위기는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세요? 편안하게 느끼십니까? 아니면 불편하게 느끼십니까? 미국 매체들이요. 제가 여러분들께 자주 소개를 해드리는 이코노미스트와 YouGov 여론조사 많이 인용합니다. 이코노미스트도 영국 매체고 YouGov도 GOV 영국의 여론조사 기구입니다. 공동 여론조사를 한 것에 따르면 등록된 유권자들 가운데서 20%가 요즘 미국이 통제되고 있다. Control, in control. 그런데 66%는 통제 불능이다. Out of control. 여러 가지 이슈에서. 이게 지금 미국 사람들의 무드라는 얘기입니다. 이 여론조사는 왜 이런 무드일까? 왜 이런 정서 기분일까? 이유는 밝히지 않았지만 이 칼럼니스트가 얘기하기를 본인의 직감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우리 가정을 보면은 인플레이션 때문에 이 돈, 재정적인 미래에 대해서 걱정을 하게 됐고, 범죄는 어떻습니까? 요즘 증가하죠. 이것도 사람들을 불안하게 합니다. 지도자들이 정부 책임에 대한 여러 가지 통제력 상실했고, 오늘 보니까 좀 전에 보니까 케빈 맥카시라는 하원 의장이었다가 쫓겨난 하원 의장, 이제 2달 만에, 쫓겨난 지 2달 만에 본인 재선에 나가지 않을 것이다. 캘리포니아주가 지역구인 하원 의장이잖아요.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정치인들 사이에서도 그 사이에서도 여러 가지 일들이 있고, 국민들은 정치인들이 이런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안정적으로 처리할 것 같아 하고 믿지 않는다는 겁니다. 갤럽의 여론조사에 따르면 미국 가정의 28%가 지난 1년 사이에 어떠한 형태든 범죄를 겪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2020년에 20%에서 몇 년 사이에 8%포인트가 증가한 수치입니다. 나쁜 건데요. 미국 사람들의 63%는 지금 범죄를 매우 또는 정말 정말 매우 매우 심각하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갤럽의 여론조사한 결과 최고치랍니다. 63%가. 56%는요. 본인이 살고 있는 지역에서 1년 전보다 범죄가 늘어났다고 하고, 이것도 사상 최고랍니다. 63%가 답변한 것이요. 그리고 남부 국경에 대해서도 전과는 다른 게 뭐냐면 이것도 out of control이다. 통제불능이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예전에는 국경 근처에 사는 사람들만이 이런 것을 좀 적극적으로 느꼈는데, 이제는 이민자들이, 이건 이제 공화당의 주지사들이 캠페인을 한 결과이기도 하겠죠. 플로리다에서 무슨 이민자를 캘리포니아로 보내고, 텍사스에서 캘리포니아로 보내고, 서류 미비자, 난민 신청자 뉴욕으로도 보내고 하니까 어우, 저희는 이제 더 이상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니까 동네에서 이게 굉장히 큰 문제구나 하고 재정적으로 압도를 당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뉴스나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퍼지니까 사람들이 국경 문제도 국경지대에 살고 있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일반인들도 많이 느낀다는 겁니다. 또 하나, 이게 미국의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펜타닐, 마약의 확산입니다. 약물 과다 복용으로 사망자가 2015년도에는 52,404명, 거의 매년 독감으로 숨지는 사람과 비슷했는데 2021년 6년 뒤에는 10만 7천 명 정도로 늘어났습니다. 거의 2배가 늘어난 거잖아요. 그리고 펜타닐이 확산되는 게 거의 전염병 수준입니다. 이게 줄어들고 있다는 증거가 없습니다. 펜타닐을 제조하는 데 쓰이는 물질, 이번에도 바이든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이거 중국이 뭐 미국이 결국은 원료 들여오게 하는 거 우리가 좀 어떻게 해보겠다 했지만 제한적으로 성공할 뿐이라고 이 칼럼니스트는 지적을 합니다. 국내에서 여러 이런 불안감이 있는데 해외도 마찬가지죠. 해외의 여러 가지 불안감 다 일일이 말씀 안 드려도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러시아 우크라이나, 미국과 중국의 긴장 등등 이러한 감정은 사람들에게 이제 그 통제가 안 된다, out of control이다 하는 불안감이잖아요. 그 불안감은 그러면 이걸 컨트롤하기 위한 좀 강력한 지도자를 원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현재 이 대통령은 지금 이 칼럼니스트는 클린턴 시대에 국내 부보좌관을 지낸 윌리엄 갤스턴이라는 분입니다. 브루킹스 연구소의 한 분야의 chairman을 맡고 있고 불행하게도 이분의 지적이 바이든 대통령이 강력한 지도자다 이렇게 답하는 유권자는 38%밖에 없다는 걸 알려줍니다. 그에 비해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일을 잘한다 아니다 품성이 어떻다 이걸 떠나서 저 사람 강한 지도자야 55%입니다. 강한 리더십을 통해서 통제를 out of control을 하는데 초점을 맞출 수 있는 미국 내의 그런 그 무드라는 거죠. 그래서 2024년도 선거 결과는 결국은 트럼프에게 포커스가 맞춰집니다. 트럼프가 더 강력한 지도자로 보인다. 그런데 강력한 지도자로서 우리에게 안심을 할 국정을 펼칠 것인가? 아니면 본인에게만 독재적인 복수의 정치를 펼칠 것인가? 유권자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이 똑같은 무드인데도 트럼프에게 좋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이게 윌리엄 갤스턴 씨가 오늘 월스트리트저널에 쓴 칼럼입니다. 내일 아침 오늘의 미국 정규 방송 시간에 뵙겠습니다. 강혜신이었습니다.